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팔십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크기가 다른 정육면체 에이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육면체 A의 부피가 이천백육십 세제곱센티미터일 때 이때 정육면체 B에 물을 가득 담아 비워있던 정육면체 A에 네 번 부었더니 그때 정육면체 A의 물이 삼 센티미터가 찼습니다. 그때 정육면체 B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일단은요, 지금 정육면체 A짜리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 한 변의 길이를 일단 모르니까 우리는 지금 이 A의 한 변의 길이를 소문자 A라고 표현을 해줄게요. 그래서 A, A, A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지금 부피가 이천백육십이다 라고 알려줬으니까 첫 번째 관계식은 A 세제곱이 이천백육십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면 되고, 두 번째 정육면체 B에 이제 물을 가득 담아서 비어있던 A에 네 번을 부었대. 그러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지금 뭔지 모르니 B라고 표현을 해줄까요? 그럼 얘는 지금 B, B, B 이렇게 지금 되어 있었다고 표현을 했었을 때, 근데 얘를 지금 가득 담아서 라고 했어. 그럼 얘의 부피는 지금 B 세제곱인데 그거를 지금 네 번 부었더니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사를 곱해준 부피 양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B 세제곱 곱하기 사 이렇게 한 값이 지금 다시 여기 상황에서 보면 정육면체 A의 물이 삼 센티미터가 찼대요. 그러면 이때 높이가 삼 센티미터만큼만 올라왔구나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지금 얘는 얘 이만큼의 부피를 구한다라는 건 A 제곱 곱하기 지금 삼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는 얘랑 얘랑 같구나 라는 걸 풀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때 일단 A 값을 찾아줘야 되고, 그러면 이때 A는 이천백육십은 지금 육의 세제곱 곱하기 십이요 이렇게 쓰여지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에 지금 세제곱근 이렇게 쓰여지니까 얘는 육 곱하기 세제곱근 십이요 이렇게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대입하면 b 세제곱 곱하기 사는 그러면 육 세제곱근 십에 거기에 지금 제곱 곱하기 삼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육의 제곱은 삼십육, 거기에 세제곱근 백, 거기에 곱하기 삼, 이게 지금 b 세제곱 곱하기 사랑 똑같대요. 그럼 양변을 사로 나눠주니까 b 세제곱은 그럼 여기는 지금 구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구, 삼, 이십칠 거기에 곱하기 세제곱근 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러면 b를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 다시 여기다가 세제곱근 씌워주면 되니 세제곱근 이십칠 곱하기 세제곱근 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면 되고, 그럼 세제곱근 이십칠은 삼, 거기에 곱하기 얘는 지금 아홉 제곱근 백이요 이렇게 쓰여지면 되겠네. 그러니까 최종 삼 아홉 제곱근 백이요 이렇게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로그 이 점 팔오가 영 점 사오사팔일 때 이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일단 지금 로그 진수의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꿔주니까 로그 이천오백팔십 더하기 로그 지금 얘는 네 제곱근 지금 영 점 영영영이팔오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부터 바꿔주면 로그 이천오백팔십은요. 지금 우리가 로그 이 점 팔오를 하니까 로그 이 점 팔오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십의 세제곱 이렇게 지금 쓰여질 수 있고, 그럼 즉 얘는 삼 더하기 로그 이 점 팔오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얘입니다. 그럼 네 제곱근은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얘는 영 점 영영영이팔오에 거기에 지금 사분의 일 제곱인데 그럼 그 앞으로 사분의 일 빠져나오면 되고, 그러면 사분의 일 거기에 곱하기 얘는 로그 이 점 팔오에서 그럼 이 점 팔오는 여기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지금 움직여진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십의 네 제곱분의 일을 곱해주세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는 거. 그러면 여기는 사분의 일에 로그 이 점 팔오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사분의 일 로그 이 점 팔오 마이너스 일이요 라고 쓰여지겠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대입하면 삼 더하기 로그 이 점 팔오에 거기에 지금 더하기 사분의 일 로그 이 점 팔오에서 빼기 일이요 이렇게 쓰여지니 얘는 이 플러스 사분의 오 로그 이 점 팔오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로그 이 점 팔오가 영 점 사오사팔이라고 했으니까 먼저 사로 약분을 해주면 영 점 일일삼칠 이렇게 될 거고, 거기에 곱하기 오까지 해주시면 되니까 오, 칠에 삼십오, 오, 삼, 십오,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그래서 영 점 오육팔오. 그럼 얘는 이 더하기 영 점 오육팔오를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최종 이때 답은 이 점 오육팔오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부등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지금 이때 사는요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이게 좌변이고 우변은 이의 x 제곱의 제곱이요 이렇게 써지겠죠. 그러면 이때 진, 지수끼리 크기 비교하면 되는 x 플러스 이가 X제곱, 근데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라서 부등 방향 그대로 지켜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의 부등식을 푸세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x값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때 정수 x의 개수, 그럼 정수 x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네 개입니다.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x가 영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얘가 성립하기 위한 모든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때는 보면 로그 이의 x를 지금 치환을 해줘서 문제를 풀 거고, 그럼 로그 이의 x를 t라고 치환을 했어요. 그러면 일단 식은 t제곱 플러스 이에이티 플러스 a 플러스 이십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데, 이때 x가 지금 영보다 크대요. 그럼 x가 영보다 큰 얘는 정의요. 그럼 이때 t의 범위는 모든 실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모든 실수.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말하면 t는 지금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 이 차 부등식이 성립하게 해주세요 라는 거고, 그럼 그때는 이 판별식을 갖다 쓰시면 되겠지. 이 차 부등식에서. 그러면 얘는 지금 사분의 a, 그럼 즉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십이 영보다 작으면 된다. 이거를 만족시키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고요. 그럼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지금 오보다 작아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정수 a의 개수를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총 얘는 여덟 개입니다. 라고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세타가 일 사분면의 각일 때 이분의 세타가 속하는 사분면을 찾으세요. 그럼 세타를 일단 각으로 표현하면 얘는 지금 삼백육십 도의 회전 횟수가 몇 번인지 모르니 곱하기 n, 거기에 플러스 그냥 일단 알파라고 표현할 건데, 이때 이 알파의 값은 일 사분면 각이랬으니까 영보다 크고 지금 구십 도보다 작아요. 이렇게 일단 표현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요, 이분의 세타가 필요하대요. 그럼 이분의 세타를 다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얘는 백팔십 도 곱하기 n에 거기에 플러스 이분의 알파요 될 거고, 그럼 이때 이분의 알파는 영 도보다 크고 이분의 알파는 사십오 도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때 여기서 우리는 해줘야 되는 건 이제 n 대신 정수를 집어넣은 n, 이 영부터 대입을 하면요. 그럼 그때는 지금 이분의 세타가 가질 수 있는 각은 이분의 알파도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영과 사십오 도에 있으니까 지금 영 도보다 크고 지금 이분의 세타가 사십오 도보다 작아요 되는 얘는 일 사분면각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 n 대신 일을 대입하면요. 그럼 이때는 이분의 세타가 지금 백팔십 도에 거기에 플러스 이분의 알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즉 이분의 세타가 가질 수 있는 건 백팔십 도보다 크고 지금 이백이십오 도보다 작은, 아 얘는 그러면 삼 사분면각이구나 이렇게 또 찾을 수 있네요.
그 다음 n 대신 이를 대입해 봤는데 그럼 이때는 이분의 세타가 삼백육십 도 플러스 이분의 알파가 되는 거고, 그럼 다시 얘는 이분의 알파인 첫 번째 거와 똑같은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다시 일 사분면 각이 되는 거니까 얘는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두 개만 왔다 갔다 하시겠네요. 그래서 답은 제 일 사분면과 그리고 제삼 사분면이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적으시면 돼요. 육 번 문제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x가 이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 이때 이걸 만족하는 부등식의 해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곱한 거가 영보다 작다라는 건 결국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 첫 번째 거가 영보다 작았었을 때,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면서 sin x 마이너스 루트 삼 코사인 x가 지금 영보다 크다. 이거를 만족하는 첫 번째 얘의 경우에 해를 구해 주셔도 되겠죠. 그러면 양변을 코사인 x로 나눌 건데 이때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라면 그러면 이때 코사인은 무조건 양수가 되시겠죠. 이 사이에서. 그러면 양변을 나눠줘도 결국 지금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그러면 이때 코사인으로 나눠주면 얘는 지금 탄젠트 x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고 여기서는 그러면 지금 탄젠트 x 마이너스 루트 삼이 영보다 크다라는 걸 찾아라 라는 거겠죠. 그럼 얘는요, 지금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탄젠트 x가 루트 삼보다 큰 데를 찾으세요 라고 하는데 탄젠트 x가 이렇게 이고라는 거란 말이에요. 이고. 그럼 둘 다 성립할 수는 없죠. 탄젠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데 루트 삼보다 클 수는 없으니까. 그럼 이 첫 번째 경우에선 해가 안 나올 거고요. 그럼 두 번째 경우를 생각하면 sin x 거기에 지금 플러스 코사인 x, 그럼 이번엔 얘가 지금 양수이고 그리고 sin x 마이너스 루트 삼 코사인 x가 지금 음수가 되는 걸 찾으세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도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눠주면 탄젠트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고 지금 탄젠트 x 마이너스 루트 삼이 영보다 작은 걸 찾아라. 즉 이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탄젠트 x가 지금 루트 삼보다 작은 데를 찾으라는 거겠죠. 그럼 얘 갖고 이제 수직선을 아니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에서 탄젠트는 어차피 점근선 여기를 가질 거고요. 이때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그때 마이너스 일 얘보다 크대요. 그럼 얘를 포함하지 않고요. 그리고 루트 삼 보다는 작아야 된대요. 근데 얘도 포함하지 않아. 그럼 결국 여기 사이에 있는 거니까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인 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요 이렇게 될 거고, 루트 삼인 건 얘는 지금 삼분의 파이요 이렇게 되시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x가 지금 삼분의 파이보다 작아요 이렇게 될 거며, 그럼 얘가 a고 여기가 b니까 최종 b 마이너스 a를 하세요. 그럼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를 하세요 라는 거니까 얘는 십이분의 사 파이 플러스 십이분의 삼 파이, 그러니까 최종 답은 십이분의 칠 파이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오늘은 수학원 일일학습 팔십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